네, 안녕하세요. 남자 poledancer 정경민입니다. 네, 오늘도 저번 시간이랑 똑같이 간단하게, 간단한 동작으로, 간단한 액션으로 예쁜 콤보, 예쁜 작품, 예쁜 시퀀스를 공유하려고 합니다. 네, 방금 하신 거 보셨죠? 동작이 되게 간단합니다. 자, 그러면 가보실게요. 오른쪽에 폴 잡아주시고 오른발 무릎 위에 폴 잡아주세요. 네, 그 상태에서 팔 꽉 잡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왼발 세게 밀어서 그 상태에서 hold 해주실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왼발은 바닥에 짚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쭉 멀리 갔다가 and 쭉 돌아오시면 돼요. 간단하죠? 한 번 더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. 오른발 무릎 위에 잡아서 그 상태에서 손 꼭 잡아주시고 다리는 예쁘게 모아서 스핀을 돌아주고 왼발 땅에 짚어서 오른손 상체랑 같이 멀리 갔다가 돌아오시면 돼요. 그 상태에서 오른발 천천히 내려주고 오른손 손가락이 아래, 왼손 손가락이 아래, 다 아래로 잡아주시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쭉 밀어줄 거예요. 푸시. 그 상태에서 왼발 쭉 들어올리면서 시선은 위에 동작을 하나 잡아줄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왼발을 콕 짚어주고 왼손을 내려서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. 자, 핸드 체인지. 손이 체인지 될 거예요. 왼손이 아래 그대로 팔 바뀌지 않아요. 그대로 내려서 오른손만 그대로 위에, 손가락이 위에 있는 상태에서 잡아주시면 돼요. 그대로 오른쪽으로 돌면서 오른발만 들어올려줄 거예요. 이 부분이 약간 헷갈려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자, 쭉 늘렸어.
그 상태에서 왼발만 다시 짚어주고 그 상태에서 왼손 내리면서 오른손 위에 그대로 오른쪽 돌면서 오른발만, 이 뒤에 있던 이 오른발만 가지고 와서 올려주시면 돼요. 간단하죠? 그 상태에서 오른손 스핀을 이제 돌 거기 때문에 팔을 처음처럼 잡아주고 그대로 오른발 찍어서 발을 이쁘게 펼쳐서 그대로 잡아주시면 되세요. 이때 다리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 다리를 꾹 누르면서 해주셔야 돼요. 했어. 이거 이렇게 이 발이요. 상태에서 찍고 다리 꾹 누르면서 팔 멀리. 자, 이 동작을 하실 때 팔만 하는 게 아니라 내 상체랑 같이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. 네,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한다는 생각으로 쭉 약간 스트레칭이 되면서 같이 하실 거기 때문에 최대한 크게 상체를 쓰면서 해주시면 좋아요. 처음부터 한 번 더 쭉 다 전체 마킹을 하고 마무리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무릎 뒤 잡아주시고 and 스핀 and 그 상태에서 왼발 and 오른손 머리 and 가지고 와서 스트레칭 시선 왼발 and 당기면서 왼발 턴 and 오른발 그대로 다리 잡아준다. And 상체 늘려준다. 이렇게 마무리해보겠습니다. 너무 간단하죠? 이것도 어떤 동작이에요? 자, 처음에 한 동작, 그 다음에 두 동작, 이렇게 스킬이 두 개밖에 안 들어가요. 그리고 액션, 포즈도 포즈 하나, 두 개밖에 안 들어가죠? 똑같이 저번 식이 아니라 똑같이 저번 영상과 똑같이 두 동작, 스킬 두 동작, 포즈 두 동작 해가지고 간단한 안무, 간단한 시퀀스, 간단한 루틴을 한번 만들어봤어요. 간단하죠? 처음 배우시는 폴린이, 우리 폴 새싹 여러분들 이 동작을 연습해서 우리도 SNS에 예쁘게 작품처럼 아름답게 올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